인생은 무엇인가를 사모하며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살면서 무엇인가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들은 눈빛이 달라요. 사는 것이 사는 거지요. 사모하며 사는 사람들은 행복해해요. 그리고 사모하면서 행복해하는 그 사람들은 어쩌면 참 건강한 인생을 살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런 표지를 그 삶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모하는 것이 없는 그런 사람은 젖먹이 아이가 젖을 찾지 않고 젖을 빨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태에 놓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모함이 없는 인생은 참 불쌍하기 짝이 없고 그리고 살아있으나 병든 사람이다 하는 것이지요. 왜 그렇게 되냐 하면 하나님께서 인생을 창조하실 때 창조주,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생을 창조하실 때에 인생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들을 우리 마음속에 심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또 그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모하는 영혼을 주셨고 그 사모하는 영혼을 하나님께서 만족케 하시고 사모하는 영혼들이 주리고 목말라하는 것들을 채워주시고 구하는 것을 허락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은 무엇인가 사모하지 않으면 허전하고 허무하여서 견딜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모함이 없으면 만족감도 행복감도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섬기면서 사는 사람은 사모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면서 그것을 사모한단 말이죠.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사모해서는 안 될 것, 사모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 그런 것들을 사모하며 헛된 것을 사모합니다. 헛된 것을 소망하고 헛된 것을 위하여 시간과 물질과 정성을 쏟으면서 살게 된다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그 심령 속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심어주셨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그 사모함을 통해서 만족감을 얻게 하시고 또 주인 영혼을 채워주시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살아가면 참 좋겠는데, 근데 하나님을 모르면 뭘 구해야 될지, 뭘 사모해야 살지, 어떤 것이 정말 참 가치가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우선 우선 편하고 우선 맛있고 우선 쾌락이 오고 우선 피부적으로 느낄 때 즐거움이 있는 그런 것들부터 찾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나중에 그런 것들을 돌아보면 다 뒤뿐인 거죠. 문제는 더욱이 인생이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 말할 것도 없고, 인생이 고난에 직면할 때 더욱 그 사모하며 사는 모습이 전혀 달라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인 엘리후라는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밤을 사모하고 밤의 일을 도모하는 것으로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결국 밤을 사모하는 것으로는 안 된다. 그것을 교훈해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사모한다, 사모하다, 밤을 사모하지 말라 할 때 이 사모하는 말, 사모하다 이 말은 가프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해석해 본다고 하면 열심히 흡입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탐하는 것이다. 몹시 원하다. 먹는 것도 대충 먹는 것이 아니라 개걸스럽게만 먹는 것, 개걸스럽게 먹다. 서두르다, 헐떡거리다. 뭐 급한 중에 뛰어와서 숨을 쉬기 힘들어서 헐떡거리는 것처럼 헐떡거리는 거죠. 갈망하다, 코로 들이쉬다, 삼키다 등과 같은 뜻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예요. 사모한다는 말. 달달하고 그냥 그런 말이 아닌 거야. 심오하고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 사모한다는 말입니다.
사모하다는 말은 이처럼 간절함과 절실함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모하는 영혼만이 그 사모함에 이르게 되고 누리게 되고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절실하게 간절하게 사모할 때 사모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그 길을 같이 가게 되고 닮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이런 사모함과 그 절실함이 밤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그 간절함으로, 그 뜨거움으로, 그 허겁지겁함으로, 그 헐레벌떡한 마음으로 흡입하여 삼키는 것처럼 그 객을 섞여 먹는 그런 배고픈 상태에서 사모한 그 사모한 것이 어둠이 되면 안 된다. 밤이 되면 안 된다. 밤을 그렇게 사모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이 욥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겠습니까? 욥기를 읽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이 된 모든 인생들에게도 주신 말씀이기도 할 것이다. 반드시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이다. 사실은 오늘 주신, 주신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귀 기울여서 경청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그러면 밤이 뭔가? 그거 알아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밤은 히브리어로 라일이라는 말이 사용됐습니다. 라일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빛에 빗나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빛이 어떤 사물에 대해서 이렇게 쏘았는데 비쳤는데 그 빛이 그 사물로 가지 않고 다른 데로 가버리는 거예요. 어긋나게 하는 거예요. 활을 쏘았는데 과녁에 가서 꽂힌 것이 아니라 과녁 아닌 다른 곳에 가서 꽂힌 거예요. 잘못된 것이죠. 밤이 무엇이냐? 곧 빛이 빗나감. 그것이 밤이라는 것입니다. 이 밤은 영적으로 인생의 고난과 죄와 악을 의미하는 부정적인 상황으로 표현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혹독한 인생의 시험과 고난을 받았던 욥의 이야기를 보면 유독 밤이라는 표현이 많습니다. 성경 전체에 밤이라는 표현이 모두 이백팔십칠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욥기에만 스물네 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밤을 사모하는 자들은 대부분 악을 도모하는 자들입니다. 침상에서 구르면서 날이 새라 날이 새라 그러면서 밤에 죄를 계획하고 죄를 훈련하고 죄짓기 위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 그게 밤의 시간이죠. 악을 즐기는 자들이 밤을 사모하는 자들이며 악을 행하는 자들이 밤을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밤은 타락한 인간에게는 죄악의 기회가 되는 것이고 죄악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밤은 성경에서 어두운 역사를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시간이 밤이다 하는 것입니다. 밤은 어두움 가운데 자기 자신을 숨기기에 안성맞춤의 시간입니다. 밤은 낮에는 그렇게 칙칙하던 회색의 색깔들이 밤이 되면 오색찬란, 찬란한 불빛으로 그런 문화로 바뀌는 것입니다. 낮과 빛이, 빛이 하나님 나라의 문화이고 영적 문화라고 한다고 하면 밤과 어둠은 세속의 문화이며 세상의 문화이며 육신의 문화이며 육체의 문화가 될 것입니다. 밤과 어둠은 죄인들의 본성에 더 잘 어울리는 옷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밤에 옷을 입는 거죠. 밤에. 밤에 화려하게 등장하는 거죠. 밤에 화려하게 화장하고 밤에 화려하게 길거리를 활보하고 그런 거죠. 죄는 빛을 싫어하고 어둠을 사랑합니다. 악인들은 어둠을 택하고 어둠 가운데서 더 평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장소가 더 편안합니까? 빛이 비치고 헌하고 깨끗하고 청결하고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든지 다 공개되는 그런 자리가 편합니까? 아니면 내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희미하고 캄캄하고 침침하고 암막 커튼이 쳐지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보이지 않고 감추어지는 그런 것이 더 편합니까? 무엇이 편합니까? 편한 것이 여러분들 자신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무엇을 사모하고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한 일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왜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고 했는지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엘리후가 오늘 본문에서 사용한 이 밤은 욥이 사모하고 있다고 여겨지는 생각한 아마도 죽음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욥이 고난을 만났을 때 욥이 가진 걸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모든 가까운 사람에서 떠나가고 그리고 신뢰했던 사람들마저도 다 욥을 비난하고 욥을 가르치러 들고 그, 그런, 그런 가운데 몸의 질병까지 앓고 있으면서 나오는 것은 한숨밖에 없고 신음소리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서 욥이 하나님을 잘 원망하지 않습니다만은 그 입술을 통해서 자기 난다를 저주하고 죽음을 사모하는 듯한 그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해요. 아, 나 살기 싫습니다. 하나님 데려가 주시면 좋겠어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왜 나를 출생할 때 살려주셨습니까? 왜 나로 하여금 태어날 때 어머니가 무릎으로 나를 받아서 나를 그때 사망하지 않도록 하고 나를 살려주셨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죽음을 사모하는 그런 표현들을 무수히 사용하지요. 욥이. 어쨌든 욥이 밤을 사모했던 인물이었던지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욥의 그 상황을, 욥이 신음소리를 내는 것, 그런 것들을 또 욥이 언뜻 언뜻 그 입에서 나오는 그 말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삼자가 느낄 때 욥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느꼈던 느낄 수 있겠죠. 그런 것과 상관없이 여러분, 고난을 피하는 죽음, 환난을 피하는 죽음, 어려움을 피하는 뭐 그런 어떤 피난처, 뭐 이런 것들은 안식이 아니라 심판이 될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고난이 있으니까 고난보다 더 가벼운 것, 그것이 뭐냐? 죽음이다. 죽자. 이런다, 이런다거나 뭐 어차피 고난당해서 다 잃어버렸으니까 뭐 이제 뭐 체면찰 거 어디 있어? 그냥 사는 것처럼 살고 그냥 살다가 죽는 것이지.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거 먹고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뭐 그래야지. 그것이 피난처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것이 안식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은 더, 더 깊은 수렁에 빠진 것이며 결국은 심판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밤은 어떤 형태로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결코 사모해야 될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자유가 없어요. 이것만큼은 우리는 노예 의지를 가져야 돼요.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어떤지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자유로 죽음을 선택한다거나 죄를 선택한다거나 어둠을 사모해서 어둠의 일들을 한다거나 어둠으로 뛰어들어간다거나 어둠을 즐긴다거나 어둠의 속성으로 보여지는 그런 많은 것들을 우리가 한다거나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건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가 아닌 거예요. 이것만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으셨어요. 기어코 살아내라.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너희가 빛인 것을 잃어버리지 말고 잊어버리지 말고 빛의 자녀로 빛의 사람으로 빛을 비추며 기어이 살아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마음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지라도 빛의 빗나감을 사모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빗나간 인생을 사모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갈등이 좀 있다고 해가지고 빗나가면 안 되는 거지요. 그렇죠? 가정의 갈등이 있다고 뛰쳐나와서 어두운 골목길을 헤맨다든지 말이지. 그러면 안 되는 거지요. 학교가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해가지고 어, 학교를 빗나가서 불량성도들과 어울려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예수님 사람은 그럴 자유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빛을 사모해야 하고 진리를 사모해야 하고 주의 성전을 사모해야 합니다. 기도를 사모하고 찬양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럴 때 더욱 주님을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 답이 있어요. 거기 안심이 있어요. 거기 참 피난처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환난과 문제와 고통 가운데 직면할 때면 마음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마음이 답답하고 그리고 마음의 문제를 안고 살아갈 때면 밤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서 빛에서 빗나가고 말더라는 거죠. 밤의 길을 가까이 하고 어둠을 쫓아가서 선한 길이 아닌 악한 길을 도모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
오히려 밤을 맞을 때, 밤과 같은 때를 만날 때 더욱 깨어 기도하고 근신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 자녀들이 감당해야 될 몫이고 하나님 자녀들이 보여줘야 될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밤을 사모하는 것은 세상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밤은 분위기 있게 달콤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밤을 사모하고 밤에 속한 일들을 즐기다 보면 그 어둠의 덫에 걸리게 되고 밤의 종이 되며 세상의 종이 되고 맙니다. 꼭 망한 사람들은 밤에 망합니다. 밤을 사모하다가 망합니다. 밤에 일을 하다가 망합니다. 살려는 사람은 기어이 밤에서 탈출합니다. 애굽의 밤에서 히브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밤에 광야로 탈출합니다. 그래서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불신앙의 사람들이 밤을 죄 짓는 때로 삼는 것처럼 그렇게 욥이 그런 밤을 갈망하거나 사모해서는 안 된다 하고 엘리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것이고, 그리고 오늘 이 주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또한 교훈하시고 말씀해 주신 것이다. 꼭 잠언과 같아요. 짧은 한마디지만 세상의 시간은 아침에서 저녁으로 흐릅니다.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하루가 지났어요. 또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이틀이 지났어요. 우리 그렇게 세상의 날들, 세상의 시간들을 채워갑니다. 그런데 창조의 시간, 성경의 시간, 복음의 시간, 믿음의 시간은 저녁에서 아침으로 흐릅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라. 성경 보죠. 그렇게 돼 있잖아요.
저녁은 그렇게 칙칙하고 어두캄캄하다가도 아침이 되면 찬란한 빛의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밤은 밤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침으로 연결되고 아침으로 시작되는 것이란 말이죠. 신앙인생, 하나님 나라는 저녁에서 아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절망의 항구로 항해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항구로 항해하는 것, 그것이 신앙 인생이고 시간의, 신앙의 시간표이고 신앙인들이 시간을 보내는 시간의 과정인 것이다 하는 것이죠. 성도의 삶은 항상 아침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아침을 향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그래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이 날마다 날마다 후패하고 늙고 병들고 쇠약해지고 나중에는 스스로 띠뛰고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는 그런 지경에까지 갈수, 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아침을 향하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두 발 올리고 우리를 맞이하고 계시긴 그 주님 앞에 우리는 그렇게 소망하게 가는 것입니다. 새해든지 또는 신정이든지 구정이든지 우리가 조심스럽게 흔하시면 삶과 축복하고 복을 빌고 그런 것들은, 그리고 그렇게 귀중히 여기는 것은 똑같은 이치입니다. 지나간 작년보다는 그래도 누가 뭐라고 해서 신년은 좀 나아지겠지. 그런 소망으로 어, 새해를 맞고 또 설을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묵은 해를 보내면서 새해는 좀 더 낫겠지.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지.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밝은 빛 가운데서 인도해 주시겠지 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새해를 맞고 설을 맞고 또 새날을 맞고 한 살을 더 먹고 내년을 기대하고 그러며 살아가는 것이다. 그게 성도가 할 일인 거예요. 아이, 밤을 사랑하자. 작년에 해봤더니 아무도 소용없고 뭐 살아도 소용없고 뭐 힘도 소용없더라. 올해는 먹고 마시고 그냥 그냥 뭐 진창으로 살자. 이, 이, 이것은 기독교인이 살아갈 방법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 그건 안 돼. 그, 그, 그렇게 밤을 사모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밤을 사모하며 파멸의 길로 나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캄캄한 밤과 같은 그런 것들을 경험할 때도 찬란히 빛날 아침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밤을 사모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그곳에서 끌려가게 가게 되리라. 끌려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으로부터 빗나간 어둠의 일을 하는 가운데서 그곳에서 끌려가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어둠의 일을 행하면서 빛에 빗나가서 어둠을 사모하면서 어둠의 일을 하면서 그 어둠의 장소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불려가면 되겠습니까? 두 사람이 밭을 갈다가 밭을 매다가 한 사람은 들려가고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하고 두 사람이 지붕에 있다가 한 사람은 들려가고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할 텐데 우리가 무엇을 하다가 하나님께 가야 하겠습니까? 밤을 사모하는 대신에 낮을 사모하고 인생과 세상을 사모하는 대신에 주와 복음을 사모하며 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